자, 투 고데기 할게요. 일단 앞머리를 잡아야 돼. 이렇게 잡아요. 어차피 앞머리는 별로 없으니까 그냥 잡고 잡고 이렇게 계속 해주면 돼. 계속 이제 펴주면 돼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옆에 막 삐져나오는 머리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앞머리만 약간 약간 굴곡을 줘야지. 끝에 쪽에 이런 식으로 잡아서 살짝 뭐 이런 식으로 비틀어줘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옆에, 옆에 머리랑 같이 해주고. 여러분 만족할 때까지 하면 돼요. 뭐 정답은 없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완벽하죠? 아까보다 훨씬 정돈이 된 듯한 느낌이죠? 그리고 여기도 마음에 안 들면 해도 되는데 저는 옆에 머리는 어차피 머리띠를 할 거라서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어. 그냥 툭, 툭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거울 한번 봐야겠다. 약간 좀 뭔가 좀 더, 좀 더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빗을 빗으면 돼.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. 그냥 빗으면 돼. 빗으면 한층 더 예뻐지거든요. 머리 그 표현이 더 훨씬 풍성해지죠? 그죠? 그죠? 너무 꼬았나 보다. 약간 좀 뭔가 좀 부자연스럽긴 한데 어차피 이거 시간 지나면 내려올 거거든요? 아니면은 그냥 살짝 펴도 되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배불러. 여러분 저 이거 했어요. 이거 집에서 잘했죠? 혼자 그거 사가지고 파츠, 파츠도 같이 붙어있더라고.